퇴직 후 삼 년 안에 퇴직금 대부분을 잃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퇴직 후 가장 먼저 찾아오는 감정은 많은 분들이 예상하는 여유가 아니라 막막함입니다. 일을 그만두니 시간이 비었습니다. 수입은 끊겼습니다. 돈을 어떻게 해야 할지 누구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평소라면 지나쳤을 말도 크게 들립니다. 이건 안전합니다. 원금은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만 기회예요. 이걸 잘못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혼란한 시기에 사람을 찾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인간의 심리니까요. 누구나 불안할 때는 의지할 곳을 찾습니다. 누구나 확신이 필요할 때는 전문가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한겨울 아침 은행 로비에 앉아 번호표를 바라보는 한 분이 계십니다. 삼십 년 일하고 받은 결실이 이 안에 다 들어있구나. 이 생각과 함께 긴장이 스칩니다. 바로 그 순간 옆 상담 창구에서 들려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상품은 확정 수익이에요. 요즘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가입하십니다. 문제는 그 심리를 노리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선의로 포장된 말들이 실은 함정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큰 사기에서 돈을 잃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돈은 이런 말 한 줄에서 조용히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이 장면을 제대로 인정해야 비로소 내 돈을 지킬 힘이 생깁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투자 경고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을 지키는 공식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지금 은퇴 자금은 어떻게 사라지고 있을까요? 지금 은퇴 세대가 맞닥뜨린 환경은 십 년 전, 이십 년 전과 전혀 다릅니다. 금리는 들쑥날쑥하고 사기 방식은 점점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정보는 넘쳐 보이지만 정작 필요한 건 손에 닿지 않는 시대입니다. 겉으로는 다 안전해 보입니다. 이게 함정입니다. 번듯한 사무실, 친절한 상담원, 그럴듯한 설명. 모든 것이 믿음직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 피해가 가장 많은 시니어 위험 투자 다섯 가지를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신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음 선택이 달라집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으실 겁니다.
실제로 이런 일을 겪은 세 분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실제 상황을 바탕으로 한 가명입니다. 먼저 예순세 세 박영수님 이야기입니다. 확정 수익 두 달은 진짜였습니다. 퇴직 후 은근한 불안이 영수님을 계속 흔들었습니다. 그때 지인이 매달 이 퍼센트 확정 지급이라며 투자를 추천했습니다. 두 달은 약속대로 입금되었습니다. 영수님은 안도했습니다. 이제 걱정 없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달 입금도 연락도 사라졌습니다. 영수님은 말합니다. 안정이라는 말이 이렇게 무섭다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두 번째는 김정희님 일흔의 이야기입니다. 부동산은 늘 안전하다고 배웠는데 정희님은 평생 부동산을 믿고 살아온 분입니다. 아파트 지분 투자라 부담도 적고 설명도 세련돼 보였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막상 팔려고 했더니 가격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지분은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들어갈 때는 쉬웠지만 나올 때는 막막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순일곱 이성자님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믿었고 그래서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후배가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며 찾아왔습니다. 두 달만 빌려주세요. 이자도 드릴게요. 성자님은 관계를 위해 기꺼이 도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돈은 돌아오지 않았고 마음까지 상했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마음은 회복이 어렵더라고요. 세 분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모두 안전해 보였다는 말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수님, 정희님, 성자님이 특별히 부주의해서가 아닙니다. 지금 한국의 은퇴 세대가 공통으로 겪는 시대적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의 흐름을 좀 더 깊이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투자라고 해도 단순했습니다. 은행이 부족하면 몇 가지 대안만 찾으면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금리는 자꾸 바뀌고 사기 수법은 기술을 타고 더 정교해졌습니다. 정보는 넘쳐나지만 그 중에서 진짜 내게 필요한 것만 골라내기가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겉은 번듯하지만 속은 복잡한 금융상품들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로 퍼지는 투자 제안들이 있습니다.
고령층만 골라 접근하는 방식까지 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했고 위험의 모습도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의 안전 원칙은 이겁니다. 모르면 위험하고 안다고 생각해도 절반은 다시 확인해야 한다. 불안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예전 방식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대의 상식이 지금은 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한 발 물러서서 다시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시대를 사는 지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위험한 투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하면 안 된다가 아니라 돌아가면 더 안전하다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확정 수익률 약속형 투자입니다. 돈의 세계에서 확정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가 들리면 잠시 멈추는 것이 안전합니다. 확정이라는 말은 달콤하지만 위험의 신호입니다. 두 번째, 지인이 권하는 투자입니다. 관계는 따뜻하지만 투자는 차갑게 분리해야 서로가 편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해도 결과가 나쁘면 관계가 깨집니다. 돈과 인간관계는 섞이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세 번째, 부동산 조각과 지분형 투자입니다. 작아 보이지만 막상 빠져나올 길이 좁습니다. 투자의 첫 질문은 들어가는 법이 아니라 나오는 법입니다. 출구가 명확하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네 번째, 개인 간 금전거래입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해도 돈보다 관계가 더 많이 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빌려주는 순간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돌려받지 못하면 서운함이 남습니다. 다섯 번째, 이해가 잘 안 되는 상품입니다. 설명을 듣고 나서 혼자 다시 말로 풀 수 없다면 그건 내 돈이 쉬어야 하는 곳입니다. 복잡한 것은 위험의 다른 이름입니다. 단순하고 명확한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인 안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통장 삼분리법입니다. 생활비, 비상금, 예비자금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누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줄고 선택이 명확해집니다. 각각의 돈이 할 일이 정해지면 혼란이 사라집니다. 두 번째 전략은 모르면 안 한다는 원칙입니다. 이건 결심이 아니라 휴식입니다. 하루만 두어도 판단이 훨씬 또렷해집니다. 급한 마음이 가라앉으면 진짜 답이 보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지출 구조 간소화입니다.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샘나는 곳을 막는 일입니다. 작은 구멍들이 모여 큰 손실이 됩니다.
이것이 가장 안전한 수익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작은 이자라도 꾸준히 받는 구조입니다. 큰 수익은 위험합니다. 하지만 작은 이자라도 오래가면 노후를 든든하게 받쳐줍니다. 꾸준함이 결국 승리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나이가 불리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반대입니다. 시니어는 경험이 깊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탁월합니다. 한번 세운 기준을 잘 지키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은 젊은 세대가 가지지 못한 강점입니다. 흐름만 조금 바꾸면 누구보다 안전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약점이 아니라 무기입니다. 경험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퇴직금은 전투 자금이 아닙니다. 조급함에서 멀어질수록 돈은 더 오래 살아남습니다. 불안해서 투자하면 불안은 두 배가 된다. 돈을 지키는 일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원칙들을 하나씩 지켜가는 것입니다. 급하지 않게, 욕심내지 않게, 명확하게. 그것이 은퇴 후 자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안전하게 지켜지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생각을 나눠주세요. 은퇴 후 자산 관리에 대한 여러분의 고민이나 경험이 있다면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